안녕하세요, 언주중 여러분. 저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닮음 조건 세 가지를 배웠었습니다. 그때 선생님이 내일 할 내용이라고 하면서 직각삼각형에서도 닮음 조건을 이용한 길이의 비를 구하는 것이 있다고 했었는데요. 오늘은 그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저번 시간의 내용, 내용을 복습을 해야겠죠? 삼각형의 닮음 조건, 에스에스에스 닮음, 에스에이에스 닮음, 에이에이 닮음. 에이에스에이에서 S라는 조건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에이에이 닮음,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닮음 조건이 있다고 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저번 시간의 내용을 바탕으로 삼각형의 닮음 조건, 두 삼각형은 다음의 경우에 서로 닮은 도형입니다를 채워 넣어 볼게요. 선생님도 선생님 나름의 방법으로 채워 넣어 볼 테니 여러분들도 채워보시고 선생님의 답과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지금 손이 조금 다쳐가지고 글씨가 예전보다 좀 못 쓰는 것 같네요. 그래도 다 알아볼 수 있죠. 여러분들이 쓴 답과 선생님이 쓴 답이 비슷한지 한번 비교해보고, 네, 다 비교했으면 오늘 학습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것 잠깐 복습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례식 계산하는 법을 지난번에도 하긴 했었지만 오늘 다시 복습을 할 거예요. 이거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인데요. A 대 B가 C 대 D와 같다. A에 대한 B의 비율이 C에 대한 D의 비율과 같다. 이 등식을 계산하게 된다면, 이 비례식을 계산하게 된다면 안에 거는 안에 것끼리 곱해주고 밖에 거는 밖에 것끼리 곱해줘서 두 개가 같다. 자, 그럼 다시 해볼게요. 안에 것끼리 곱한 것과 밖에 것끼리 곱한 거가 같아집니다 라고 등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? 네 개짜리 사탕을 두 명한테 나눈다는 것은 두 개짜리 사탕을 한 명에게 나눠주는 것과 똑같이 사탕이 돌아가게 됩니다. 왼쪽의 경우에도 한 명당 두 개의 사탕을 받게 되고 오른쪽의 경우도 한 명당 두 개의 사탕을 받게 된다는 뜻이죠. 실제로 이 비례식이 성립하는지 보기 위해서 밖의 것은 밖의 것끼리, 안의 것은 안의 것끼리 곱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복습할 내용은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입니다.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는 방법인데요. 밑변과 높이를 어떤 것으로 둘지에 따라 직사각형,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. 첫 번째, 에이비가 밑변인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. 에이비가 밑변인 경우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인 에이비의 길이, 그 다음에 이때 높이는 그렇죠. 에이비와 수직인 비씨가 높이가 되겠죠. 마찬가지 방식으로 에이씨가 직각삼각형의 밑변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에이씨가 밑변일 때, 그랬을 때 높이는 비디의 길이가 되겠죠. 우리가 하나의 직각삼각형에 대해서도 넓이 구하는 공식이, 넓이 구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밑변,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이 밑변과 높이를 어떤 것으로 설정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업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봅시다. 네, 그래서 직각삼각형에서의 닮음인데요. 직각삼각형에서의 닮음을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닮은 세 삼각형을 찾아보라는 숙제를 내었었습니다. 여기서 닮은 세 삼각형 어떻게 찾았나요? 그렇죠. X, A, A라는 각도를 X라고 했을 때 나머지를 Y라고 합니다. X 더하기 Y는 지금 삼각형 에이디비에 의해서 구십 도고요. 마찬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된다면 삼각형 에이비씨, 큰 삼각형 에이비씨가 지금 X에서 수직 Y로 갔죠? 그 다음에 뭐랑 닮음이고 하니 삼각형 작은 각 수직 Y 에이디비. 여러분들 닮음을 쓸 때 합동과 마찬가지로 대응하는 변끼리 연결을 해서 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세 닮은 삼각형을 찾았습니다. 이 삼각형의 닮은 이유 뭐라고요? 네, 눈치 빠른 친구들은 알았을 거예요. 에이에이 닮음입니다. 왜냐? 지금 선분 사이의 길이의 비가 나와 있지도 않고 각이 각각 두, 가, 두 개씩 같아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러한 경우를 에이에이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었습니다. 우리 닮은 세 삼각형을 찾았으니까 각각 선분 사이의 길이의 비도 적어줄 수 있습니다. 음, 첫 번째, 큰 삼각형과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디비 사이에서의 길이의 비를 적어볼게요. 큰 삼각형에서 빗변 대 밑변 에이씨 대 에이비는 뭐랑 같냐? 지금 에이디비에서 지금 이 삼각형이요. 이 삼각형 에이디비에서 빗변 대 이 삼각형에서의 빗변 에이비죠. 그 다음에 밑변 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에이비의 제곱은 에이씨 곱하기 에이디가 되겠죠. 또 어떤 비례식이 있을 수 있죠? 그렇죠. 에이비 대 비씨는 에이디 대 디비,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선분 사이의 길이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삼각형, 큰 삼각형 에이비씨와 제일 작은 삼각형 에이비씨 그다음에 비디씨와 닮음에서 찾을 수 있는 걸 볼게요. 자, 빗변 대 높이는 에이씨 대 씨비는 뭐랑 같느냐? 작은 삼각형에서의 빗변 대 높이와 같다. 마지막으로 두 개 붙어있는 직각삼각형 사이의 닮은, 길이 사이 닮은 비를 해볼게요. 에이디비와 삼각형 비디씨가 닮음입니다. 이때 에이디 대 디비, 밑변 대 높이는 밑변 대 높이와 같다. 디비 대 디씨와 같다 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에서 이러한 식도 성립을 하겠죠. 밑변 곱하기 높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, 선생님이 이분의 일을 양변으로 나누어 줬더니 이러한 식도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 식이 성립한다 라고 했을 때 선생님이 간략하게 빗변의 길이가 B, 교과서랑 다르게 나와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 그림을 잘 보아두셔야 합니다. 보통 높이를 H라고 많이 씁니다. 첫 번째, 에이씨 대 에이비는 에이비 대 에이디다. 에이씨 대 에이비는 에이비 대 에이디다. 다시 에이씨 대 에이씨 대 에이비는 에이비 대 에이디다. 다들 다, 잘 따라왔나요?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 B 대 C는 C 대 Y다. 따라서 C제곱은 안에 거 곱해서 C제곱은 밖에 거 곱해서 비와이랑 같다. 같은 방식으로 두 번째 거 해볼게요. 에이씨 대 에이씨 대 씨비는 씨비 대 씨디다. 에이씨 대 씨비는 씨비 대 씨디다. 즉 에이제곱은 비엑스가 되겠네요. 또 이거 어려워요. 에이디 대 디비는 비디 대 씨디다. 즉 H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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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대 H는 H 대 X다. 즉 H제곱은 엑스와이다. 마지막으로 우리 높, 넓이 구하는 공식을 사용하게 된다면 B 곱하기 그 다음에 H는 뭐랑 같다? 에이씨와 같다. 우리는 직각삼각형에서 네 가지 공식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하지만 공식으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닮음을 이용해서 해결한다는 거를 꼭 알아두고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기본 문제와 도전 문제가 있는데요. 도전 문제는 선생님이 여기서 풀이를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도전 문제는 모르는 게 있다면 오픈 카톡으로 물어봐 주시길 바랄게요. 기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다음 그림과 같이 A가 구십 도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꼭지점에서 수선의 발을 D라고 했을 때 에이비의 길이의 길이를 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삼각형 에이비디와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닮음인 거를 이용을 할 거예요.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비디와 그 다음에 씨비에이죠. 여러분 이거 순서 잘 생각해야 돼요. 닮음이므로 어떤 관계식이 존재한다? 빗변 대 밑변은 빗변 대 밑변은 빗변 대 밑변과 같더라. 씨비 대 비에이와 같더라. 이므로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는 원래 잘 쓰지 않는 게 좋아요. 에이비의 길이 잘 모르니까 네모 X 대 비디의 길이 구는 씨비의 길이 십육 대 X 제곱해서 백사십사가 되고 양수가 되는 X의 값은 십이입니다. 따라서 변 에이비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, 십이가 되겠죠. 그림과 같이 각도가 구십 도, A가 구십 도인 삼각형에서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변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선생님이 지금 구할 수 있는 거. 자, 비디 대 에이씨, 에이비는 에이비 대 비씨. 이거 많이 봤죠? 그래서 구하게 된다면 비씨의 길이는 팔분의 백. 어떻게 한 거죠? 비씨 대 에이비는 에이비 대 비디의 닮은 비를 쓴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비씨가 팔분의 백이므로 디씨의 길이를 바로 구할 수 있죠. 어떻게 구하죠? 비씨에서 비디를 뺍니다. 즉 팔분의 백, 이분의 이십오에서 팔을 뺐더니 이분의 구가 됩니다. 이때 에이디의 길이의 제곱은 뭐랑 같았죠? 에이디. 얘 곱하기 얘였죠. 어떻게 구했더라? 음, 맞아. 비디 대 에이디는 에이디 대 씨디. 기억나시죠? 그래서 비디 곱하기 씨디인데, 비디 곱하기 씨디인데, 비디는 팔, 씨디는 이분의 구, 삼십육이 되죠. 자, 기 제곱해서 삼십육이 되는 에이디의 값은 양수여야 되므로 에이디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끝이 되면 안 되죠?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입니다. 삼각형의 넓이 에이비씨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, 선생님이 밑변을 비씨라고 할게요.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? 이 팔에 십육, 이십오, 이분의 이십오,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이십오 곱하기 삼은 이분의 칠십오. 쉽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. 그림과 같이 각도 A가 구십 도인 삼각형에서 얘는 이제 쉽게 구할 수 있죠. 음, 어떻게 구할 거예요? 어, 닮은 비를 이용해서 바로 구할 것입니다. 음, 먼저 어떻게 구한다고요? 좋아요. 에이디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씨디니까 백사십사는 X 곱하기 구이다. 따라서 X는 백사십사에서 구를 나눈 구 일은 구, 구 육에 오십사. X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요. 음, 비디 대 에이비는 에이비 대 비씨다. 이거를 이용을 해도 되고요. 선생님은 진짜 그냥 닮은 비를 이용을 할게요. 우리가 지금 얘가 십육 센티미터인 거 알고 십이 대 십육 대 Y는 구 대 십이 대 십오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숫자 아니에요? 그렇죠. 우리 피타고라스 숫자 할 때 삼 대 사 대 오 직각삼각형이 되는 비율을 막 외웠었잖아요. 물론 저는 안 외웠지만요. 그랬을 때 지금 삼 대 사 대 오, 다시 삼 대 사 대 오가 돼야 되니까 Y값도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배웠으니까 그런 꿀팁이고요. 원래대로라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어, 닮은 비를 찾아서 그거에 대해서 구하면 됩니다. 자, 예를 들면 이거죠.
어, 뭐가 좋을까? 여기가 십육인 거 알고 비디 대 y는 y 대 비씨 이런 식으로 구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건 닮음 삼각형이 뭐인지 찾는 거랑 그 다음에 계산하는 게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. 옆에 있는 도전 문제를 진짜 도전을 해보고 오늘 저와 풀었던 문제들 다 복습을 해보면서 오늘 수업 마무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수업은 이제 오프라인에서 뵙겠네요. 우리 오프라인까지 열심히 해서 닮음을 마스터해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선생님은 이만 여기서 줄이도록 할게요. 다들 주말 잘 보내세요. 안녕!